예, 안녕하십니까. 저 KB증권 미디어 담당 최용현입니다. 저 시간 관계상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단 광고 시장에 대해서 조금 불확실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뭐 광고 시장 선행 지표가 GDP인데 사실 GDP는 성장한다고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좀 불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일단 국내 광고 시장 자체가 사실은 제조업 중심으로 광고를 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조업 같은 경우는 전체 광고 뭐 매출액 대비해서 광고 매출액 비중이 한 자릿수 초반이고요. 반면에 이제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액 대비해서 광고 이제 집행 비중이 이제 한 두 자릿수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서비스업 비중이 높아서 GDP 대비해서 광고 비중이 1.2% 정도 되고요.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GDP 대비해서 지금 광고 비중이 0.6%, 0.7% 정도 됩니다. 그만큼 사실 광고 시장이 그렇게 큰 시장은 아니거든요. 그런 와중에 사실 지금 광고 업황을 봤을 때 결국 제조업에서 사실 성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1분기, 반기를 딱 이제 2023년 반기를 봤을 때 현대차, 기아차 빼고는 광고비가 다 줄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봤을 때 사실 내년에 광고비가 늘까에 대해서는 아직 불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업황이 돈다라고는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 OTT에서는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OTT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악화가 돼서 이제는 거의 한계에 다다랐다라고 생각하고요. 예를 들어서 티빙 같은 경우는 지금 free cash flow가 뭐 연간으로 마이너스 한 1,000억 정도 되는데 지금 보유한 현금 자체가 1,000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는 뭔가 밸런스 시트에서 뭔가 변화가 있거나 아니면 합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수익화 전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아마 수익화 전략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그 수익화 전략은 결국 가격 인상입니다. 이제 넷플릭스, 디즈니 모두 가격 올렸고요. 그리고 티빙도 12월부터 가격 20% 올리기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광고 요금제인데 지금 넷플릭스가 작년에 광고 요금제를 출시를 했고 이제 내년 1월부터 티빙도 마찬가지로 광고 요금제를 출시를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거를 조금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사실 올해 광고 요금제가 넷플릭스가 있었는데 잘 안 됐던 이유는 사실 넷플릭스 광고 요금제가 일반 광고 요금제랑 가격이 비슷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볼 이유가 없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변화가 생긴 거는 계정 공유가 금지가 됐습니다. 지금 2주 전쯤에 이제 계정 공유가 금지가 됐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넷플릭스를 기존의 계정 공유로 보시던 분들은 추가 요금 5,000원을 더 내야 되고요. 반면에 이제 광고 요금제 같은 경우는 1인당 2,700원만 내면 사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격 경쟁력이 생겼기 때문에 충분히 광고 요금제를 사람들이 많이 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수익화했을 때 제일 우려는 가입자가 이탈하지 않을까에 대한 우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뭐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미 OTT가 사실 트래픽이 굉장히 높습니다. 1인당 뭐 총 1인당 평균 하루에 한 1시간 넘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끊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지금 OTT가 대부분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냐면 네이버 멤버십이나 KT나 뭐 LG U+나 등이랑 해서 지금 번들형 결합 상품으로 지금 사실 구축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것도 결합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끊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OTT 수익화 전략이 굉장히 내년에는 파워풀하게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저희는 지금 사실 top pick으로는 나스미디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는 이제 OTT 광고 시장이 성장을 하면 그 광고 시장에서 누군가 미디어랩 역할을 해야 될 것이고, 근데 나스미디어가 지금 넷플릭스 광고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그리고 나스미디어는 전체 마켓 쉐어가 지금 미디어랩에서 가장 큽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차선호주로는 CJ ENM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티빙에서 지금 수익화 전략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저희는 이게 성공적으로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